그럼 성경적으로 지도력을 가장 잘 설명한 단어는 역시 종으로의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리더십을 servant 리더십이란 말을 써요. 종된 리더십이란 말이에요. 누구의 종인데요? 사도 바울은 편지를 쓸 때마다 앞에 인사말을 쓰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종된 나 바울은 이렇게 설명해요. 내 스스로가 그 사랑에 감동해서 나는 주님의 종이 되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시킨 일을 하죠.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주님 부탁하셨기에 그 양들을 먹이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근데 종으로서 성경 리더십 특징되는 단어는 사역과 봉사인데 기쁨으로 섬기지 않는 사람은 리더가 될 수가 없습니다. 리더는 양무리를 안내하고 섬기고 돌보고 개발시켜주는 목자입니다. 리더들은 종으로서 수건을 허리에 두르고 그리스도의 리더십을 본받는 사람입니다. 성경 정의한 리더십의 특징은 두 가지입니다. 리더는 목양하는 겁니다. 교사는 반에서 목양자입니다. 단순히 성경 공부 삼십 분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 그걸 포함해서 적어도 그 내 반 안에서는 담임 목사님이 교회를 목회하듯이 내 반 안에서는 내 아이들을 목양하는 역할을 우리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상담도 해줘야 하고 중보기도도 해줘야 되고 말씀도 가르쳐야 되고요. 걔들의 어려운 점들을 도와도 줘야 하고요. 심방도 해야 되고요. 이거 다 하는 게 그게 교사입니다. 그래서 이걸 흔히 우리가 반목회다 그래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시간 반 예배와 공과로 만나는 여기서 우리의 사명이 끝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일주일 동안 직접 만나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만나던 어떤 방법으로든 아이들을 어, 도와주는 일을 하고 또 내 기도 시간에 적어도 우리 반 아이들의 이름 하나씩 불러가며 하루에 한마디라도 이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책임감, 또 이 아이들에게 경조사가 생기면 그걸 또 달려가서 살펴줘야죠. 아이들이 뭔가 어려움을 얘기하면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그 얘기를 들어주고 또 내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걸 동원해서 그걸 알려도 주고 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도움을 주는, 내가 못 도와주는 영역이면 그걸 잘하는 사람을 불러다가 만나게라도 해주는 그런 그 열심, 이게 반에서 하는 목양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리더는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사랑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교회, 소그룹, 잃어버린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바로 성장하는 리더의 기본 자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기 위한 사랑의 언어를 반드시 이해하고 잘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뭐 대화법 얘기도 드렸고 경청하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거기에 책 한 권 소개했어요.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라고 하는 게리 채프만의 책을 한번 꼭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원래 이 책은 원활한 부부관계를 위한 지침서라는 부제목이 달린 책입니다. 원래 부부관계를 위해서 만든 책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부부관계에 도움이 되는 이 원리를 모든 인간관계에 다 활용할 수 있고 교사로서 우리가 제자들에게도 이걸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게리 채프만은 사랑을 다른 말로 풀면 다섯 가지 용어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은 칭찬하는 거다. 주일날 아이들을 만나면 문 앞에서 좀 기다리고 계시다가 아이들이 오면 하나씩 품에 안아주던 하이파이브를 하시던 어, 아이들하고, 그리고 딱 처음 보는 순간에 칭찬 한마디를 던지세요. 너무 상투적인 거 말고요. 뭐 어서 와라, 뭐 좋은 아침이야, 뭐 이런 거 말고요. 막 또 할렐루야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어? 음. 또 애들을 어색하게 막 샬롬 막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애들 되게 어색해요. 제 새신자 애들이 되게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없을 때 피해서 들어와요. 애들 방식으로 하세요. 그런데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애들의 그 인상착의나 애들하고의 그 소통 때문에 아는 걸 가지고 칭찬을 던져주는 거예요. 여자애들이 머리를 바꿔보고 왔으면 예, 머리 예쁘다 소리를 무조건 하세요. 짧아도 이쁘고 길어도 이쁘고 볶아도 이쁘고 펴도 이쁘고 어, 없으면 만들어서 하세요. 막 니, 야, 오늘 네 머리 뒤에서 후광이 보인다. 에이, 선생님 뻥이죠. 뻥인 줄 아는데 기분은 좋은 게 칭찬입니다. 특히 여자아이들에겐 이걸 잘해주셔야 합니다. 집에 가서 좀 부부관계에서 칭찬 좀 하세요. 맨날 보는 마누라에게도 좀 칭찬을 하십시오. 응? 아이고, 오늘은 꽃처럼 아름답네. 그럼 부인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이 영감이 오늘 미쳤나? 막. 당신을 보니까 미치도록 좋아. 이렇게. 한 세 마디만 건너가면 괜히 돌아서서 웃으세요. 에휴, 이런 날도 있네. 말. 참 안 주던 꽃도 좀 주시고요. 아, 꼭 남자만 또 이래야 됩니까? 여자들도 좀 하세요, 좀. 아이고, 영감이 성이 좋네. 뭐 돌아서서 회개하는 한이 있어도. 아니, 이런 말이 얼마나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데요. 오죽하면 이런 책이 있잖아요. 고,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예, 그 고래가요, 돌고래 쇼를 하는 건 물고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 조련사들이 끊임없이 사랑을 표현하고, 음. 그래서 그 조련사를 보면 애들이 기뻐 뛰는 이런 책들을 한 번씩 꼭 보시면 좋겠어요. 이건 책 제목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거 두 시간이면 보는 책이에요. 진짜 재밌습니다, 이런 책들은. 두 번째가 적절한 스킨십. 적절한 에다 빨간 줄 세 개.
이거 잘못하면 미투 운동이 일어납니다. 네, 적절하지 않으면 스킨십이 아니라 스캔들이 돼요. 음. 특히 요즘은 이거 되게 민감해졌어요. 남자 선생님이 여자 제자를 함부로 터치하면 아주 곤란한 일이 일어나요. 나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귀엽고 이뻐서 손댄 건데 걔는 요새 학교 막 모든 곳에서 이, 쌤, 이 교육을 받고 있기 때문에 걔가 만약에 그 느낌이 좀 안 좋았다. 그러면 이제 미투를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런 짓이 한번 일어나면 교회학교 풍지박산 갑니다. 여자 선생님이 남자아이한테도 조심하십시오. 특히 젊은 여선생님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보기엔 그 중학생애가 되게 어려 보이는데 걔는 지금 성충만할 때예요. 아, 성령 충만했으면 좋겠는데 아주 성충만해요. 남자의 그 성, 섹스 사이클은 십오 세에서 이십칠 세까지가 절정이에요. 건드렸다 그러면 얘는 다. 그래서 저는 청년 여선생님들이 이렇게 중학생, 고등학생 가르친다고 막 짧은 치마 입고 가슴 팍 파진 거 입고 오면 막 야단쳐요. 옷 바꿔 입고 오라고. 아, 왜요? 막 자기 딴에는 하나님 앞에 제일 이쁜 옷 입고 온 거죠. 뭐. 하나님은 그런 옷을 입어도 시험당하지 않으세요. 근데 내 제자는 시험당해요. 실화인데요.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 우리 중고등부 지휘자가 여자 선생님이었어요. 음악을 전공한. 굉장히 예쁜. 그러니까 나, 이게 고등학생 남자애들이 아유, 쌤 같은 여자면 제가 장가가고 싶어요. 막 이렇게 농담할 만큼 예쁜 애였어요. 얘가 맨날 짧은 치마에 가슴 팍 파진 옷. 근데 성가대가 이렇게 계단이 있죠. 애들이 위에 있어요. 선생님 키가 작았어요. 밑에서 지휘해요. 그럼 남자아이들이 이렇게 보면요, 가슴골이 보여요. 근데 여자 선생님 모르죠, 이게. 애들이 지휘자를 쳐다본 줄 알겠죠. 지휘자의 가슴을 쳐다보고 있죠. 제가 하루는 불러서 말했어요. 다음 주부터는 이 옷 입지 마십시오. 꼭 입으려면 스카프를 하고 오세요. 아, 목사님 제가 뭐 잘못했어요. 그래서 아니, 선생님 잘못한 게 아니라 애들이 그럴 때라고. 애들이 그 가슴골을 한번 보는 순간에 예배는 끝났다고. 그 아이를 사랑한다면 그 아이를 배려하는 복장을 입으십시오. 하나님은 바지 입고 오셔도 예배를 받으십니다. 그랬어요.
청년부 사역할 때는 이런 얘기 자매들한테 많이 했어요. 야, 형제들이 은혜 받게 하기 위해서는 니네가 목장을 잘해야 된다. 음. 좀 치마 입고 오면 수건 하나쯤 이렇게 덮고 좀 앉아라 좀. 음? 너무 이물없잖아요, 교회 식구들끼리. 그래서 이 적절한 스킨십은 상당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은 사회적으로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애들이 막 품에 와서 안겨도 저, 저도 뭐 그런 경우 많거든요. 막 목사님! 그리고 막 애들이 뛰어오면 스톱! 이거 사진 찍히면 나 목사 얼마나 해야 돼? 아, 제가 아내가 있을 때는 뭐 내 아내가 보는 순간에 내가 목회를 못할지도 몰라. 내 아내도 여자란다. 사모님도 이해하실 거야. 아니, 이해가 안 돼. 너는 이해하는데 그걸 받아주고 있는 나를 이해를 못해. 그러니까 나를 사랑한다면 조금 적당히 표현하자 좀. 그래서 뭐 허그를 할 때, 프로그램상 허그를 할 때도 어깨만 대는 거지 가슴을 밀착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적당히 악수나 이렇게 하이파이브 이렇게 이렇게 끝내야지. 그걸 너무 오래 잡고 있지 마시고요. 이렇게 여기다 또 하나 더 가, 또 이렇게. 이건 미투입니다. 얘가 관계가 좋을 때는 아무 소리를 안 해요. 근데 만약에 나하고 관계가 나빠지잖아요. 이 얘기를 꺼내요. 이해되세요? 사단이 이렇게 우리를 망가뜨려요. 그러니까 사전에 차단하는 게 좋습니다. 어, 우리나라 전통적으로 남자 선생님이 여자한테 할 때가 문제가 있어요. 아무리 어려 보여도 표현은 자제하시죠. 그거 안 해도 사역에 지장이 없습니다. 세 번째, 선물 앞에는 이렇게 쓰세요. 센스 있는. 아무 선물이나 준다고 다 관계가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선물이 과도하면 부담스러워요. 네, 우리 반에 새로운 학생이 왔는데 애가 예배도 잘 드리고 공부도 너무 잘해. 너무 귀여워서 다음 주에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다이아몬드 반지예요. 돈 많이 썼죠? 근데 안 어울리죠. 이걸 이렇게 주면 이 자매가 무슨 느낌을 받을까요? 선생님 나를 엄청 사랑하신다? 아닐걸요. 좀 이상한 분이네. 반지 가짜겠지 뭐. 차라리 그냥 애하고 카톡을 하다가 그냥 애가 좋아하는 이모티콘 하나 선물하세요. 이천이백 원. 돈도 싼데 되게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랑 카톡할 때 그 이모티콘을 잘 써요.
이렇게 애들의 문화에 맞는 센스 있는 선물이면 참 좋겠습니다. 꼭 비싸야만 애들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섬김의 행동, 설명 안 해도 아실 것 같고요. 함께 보내는 시간, 그러니까 시간적 헌신이 사랑이거든요. 특히 경조사 있을 때 꼭 그 아이의 부모나 할머니, 할아버지나 이런 가족이 돌아가셨다든지 병원에 입원했다든지 이런 일들, 또 이 아이가 어디가 상을 받았다든지 뭐 이런 좋은 일들, 아이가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 옆에 앉아 있어 달라는 말씀입니다.